나와 잘 맞는 띠는 무슨 띠일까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누구나 띠가 있습니다. 쥐띠부터 시작해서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 뱀띠, 말띠, 양띠, 그리고 원숭이, 닭띠, 개띠, 마지막 돼지띠까지. 여러분은 무슨 띠에 해당하나요? 해가 바뀌면 올해는 무슨 해다 라고 말하는데요. 새해가 돼서 태어나면 그때부터 띠가 될까요? 아니면 음력설이 지나면 띠가 바뀔까요? 띠가 바뀌는 기준은 양력 신정도 아니고 음력 설날도 아니고 24절기의 처음, 바로 입춘이 띠가 바뀌는 시점이라고 합니다. 12개의 띠 중 나와 잘 어울리는 띠는 무슨 띠일까요? 나와 잘 맞는 띠와 연애를 하던 사업을 하던 띠궁합이 좋아야 모든 일이 잘 될 겁니다. 띠별 궁합이 잘 맞는 팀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그 팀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쥐띠와 잘 맞는 띠는요, 원숭이띠와 용띠입니다. 소띠와 잘 맞는 띠는요, 닭띠와 뱀띠입니다. 호랑이띠와 잘 맞는 띠는요, 개띠와 말띠입니다. 토끼띠와 잘 맞는 띠는요, 양띠와 돼지띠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을 하게 될 텐데 이렇게 띠궁합을 알아두면 선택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더 자세한 것이 궁금하시면 네이버에서 김나현심리철학원 검색하여 예약하시면 사주 및 운세, 심리상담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